음? 끙. 잘 잤어, 나무? 잘 잤어? 어, 잘 잤어? 오유, 엄청 엄청 잘 자고 일어났네. 기분이 좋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를 보내보자. 엄마랑 나무랑. 그래, 화이팅! 끝! 장본 것들이 배송 와서 어떤 것들 왔는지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아기물 이런 거는 마트에 직접 가서 사오기 힘드니까 다 온라인으로 시키거든요. 저희 물은 일 플러스 일 하길래 요거 요 세트로 두, 두 세트 샀어요. 무알콜 맥주 두 가지 샀는데요. 이거 저번에 한번 먹어봤는데, 어, 맛있더라고요. 요거는 기본. 그리고 요거는 아이피에이 스타일의 무알콜 맥주입니다. 요거 영 점 영이라고 써져 있어도 영 점 영 몇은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낮 동안에는 안 먹고 저녁 때 마지막 수유하고 나서 한 잔씩 먹습니다. 이탈리아 방식으로 만든 생햄. 이런 타르트 같은 거 만드는 그 생지거든요. 저는 요거 가지고 타르트를 만들 건 아니고 바나나를 이 생지에다 말아가지고 구워 먹으면 맛있다고 하길래 음, 한번 해보려고요. 남편이 간식으로 잘 먹는 수리미. 요거는 프랑스에서 많이 파는 스타일의 크렘 브륄레인데요. 어, 요거 되게 재미있어요. 이렇게 완성된 상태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요 밑에 크림 부분이 유리병에 들어있고 설탕이 따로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위에다가 설탕을 뿌리고 오븐에다가 구워 먹는 거예요. 저는 이거 에어프라이어에다가 구워 먹는데 비슷하게 되더라고요. 마트에서 파는 건데 제법 괜찮아요. 왜냐하면 크렘 브륄레는 사실, 어, 아무리 맛있게 만들어도 진짜 완전히 독특하고 맛있게 다르다는 느낌의 제품들은 거의 없거든요. 모르겠어요. 제가 아직까지 그런 걸 못 찾은 걸 수도 있는데 어디서 먹든 다 그냥 평균 이상 웬만하면 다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그냥 이런 거 마트에서 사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제가 냉장고에 항상 구비해 놓는 타라마와 후무스 요거 샀거든요. 발효한 크림이에요. 시기스 블루베리 요거트. 아, 그리고 지금 집에 백미가 다 떨어졌는데 한인마트에서 쌀 하나만 주문하기에는 그 배송 가능 금액이 안 되고 해가지고 그냥 여기 프랑스 마트에서 파는 스시용 쌀 샀어요. 사실 한국 쌀 사 먹으면 좋기는 한데 나중에 아기가 이유식 시작하면 그때 한국 쌀 사기로 하고 그때까지 저희는 그냥 이거 먹으려고요. 이렇게 오늘의 장보기가 완료되었습니다. 오늘은 사실 아기 물 시키는 김에 이것저것 같이 샀거든요. 그래서 평소 때보다 장보기 목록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laughs> 이번에도 맛있게 먹고 힘내보겠습니다.
나무. 엄마가 꽃사슴옷 입혔어요. <laughs> 엄마가 예쁜 꽃사슴옷을 입혔어요. 아이 예뻐라. 안녕, 나는 코야. 코야. 나를 잡아봐. 짠. 잡아봐. 옳지. 옳지. 자, 다시 한번. 응. 오, 잘했어.
이렇게 건드리면 움직이지?
아유, 귀여워. 다음에 엄마 뽀뽀. 엄마 뽀뽀. 엄마 뽀뽀. 뽀뽀 뽀뽀. 오, 고마워. 이리 와. 엄마 쪽으로. 응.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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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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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이고, 기특해라. 응.
얼른 나가고 싶어?
오, 대단한데. 이!
와, 근데 이거 가방 때문에 엄청 대나와 보이겠다. 짠! <laughs> 안 보여.
출발.
출발.
귀여운 노랑이네.
<laughs> 엄마 귀여운 노랑 입었어. 어때, 나무야? 엄마 귀여워?
남이야, 너가 엄마 찍어줄래?
어, 네 눈으로 엄마를 찍어봐.
애기샷?
저희 프레타 멍제에 커피 마시러 가고 있어요. 근데 가는 길에 비가 와서 둘 다 우비 입었어요. <laughs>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우비 입고 걸으니까 되게 좋은 게 그, 그 뭐야 그 캠핑 같은 데 가면은 그 뭐냐 텐트, 텐트, 텐트 치잖아요. 텐트 치고 있을 때 비 오면 위에서 타닥타닥 소리 나는데 지금 그런 기분이에요.
근데 우산 써도 들리지 않나?
그런가? 아니 근데 좀 더 귀에 가까이 들리니까 좋다. 좋다는 거지. 하여튼 재밌어요. 좀 어린애가 된 것 같고 기분이 되게 좋아요.
맞아. 그건 맞아.
음. 나나.
둘 다야.
오늘 남이가 가서 커피를 마셔. 음. 나와?
나와.
<laughs> 나와?
나와.
잘 자고 있는데 밥 먹으라고 깨워서 싫어.
응. 응.
너무 슬퍼 보이지?
삐죽삐죽.
응. 응. 어, 우리 애기. 음. 아직 애기예요. 이렇게 애기예요.
삐죽삐죽. 음.
오늘은 한인마트에서 일하는 친구가 선물해준 요거 마파두부 소스 가지고 마파두부 만들 거예요. 여기에 보면 기호에 따라 야채 넣어 먹으면 더욱 맛있다고 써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거 두부 넣고 그리고 버섯 통조림 사놓은 거 있어가지고 요거 넣을 거고 양파하고 대파는 냉동실에 넣어놨던 거 넣을 거예요. 원래는 두부를 이렇게 볶는 게 아니고 그냥 두부 넣고 저 소스 넣고 볶으면 되는 건데 저는 두부가 부서질까 봐 한번 튀기듯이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볶으려고요. 냄새는 뭔가 고추장 넣은 떡볶이 냄새 같은 그런 냄새인데 왠지 이게 진짜 중국 느낌의 마파두부 소스가 아니라 한국 사람들 입맛에 맞게 약간 변형된 소스일 것 같아요. 저희 아기가 이제 밤에 자면 통잠을 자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도 조금씩 저녁 시간을 찾아가고 있어요. 거의 일정한 시간에 자고 한 번 자면 한 열한 시간 반 정도 자거든요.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짠, 축하.
짠, 축하.
아, 이건 진짜 시원하게 먹으니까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음. 이거는 전에도 소개해드렸던 것 같은데 무알콜 레드와인입니다. 저 원래 레드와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건 진짜 맛있어요.
이름이 참 귀엽죠? 작은 베레모.
음.
이렇게 해서 작은 베레모를 쓰고 있죠.
네. 약간 포도주스 맛? 거기에 와인 향이 조금 나요.
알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마파두부 맛이 날지. 냄새는 약간 어설픈 것 같던데.
음,
어떤 맛이야?
맛있는데?
마파두부 맛은 아니지, 근데. 냄새가 아니던데?
두부볶음.
어, 마파두부 아닌데? 그 마한 맛을 요만큼 집어넣은 그냥 두부볶음 소스. 혹시 모르지 또 소스를 엄청 많이 넣으면 또 그런 맛이 날지 모르겠는데 음. 아니야, 근데 기본부터가 달라. 김치?
<laughs>
왜 이렇게 맛있어졌지?
열무 맛이 잡혔다.
그렇네? 며칠 전에 김치를 했는데 너무 맛이 없게 돼가지고 제가 엄청나게 좌절을 하고 있었거든요.
깜짝 놀랐는데 지금?
오, 맛있어졌는데?
김치는 시간이야.
그렇네.
음.
역시 기다려야 해.
음. 애기의 뒤집기를 이해하기 위해서. 진짜 첫 자세로는
어,
어, 어,
안 돼? 안 돼?
어, 안 돼.
그럼 뭘 해야 되는데? 그 뭘, 뭐부터 해야 되는데?
다리를 이렇게 해서 얘가 이렇게 가야 되고, 어, 그다음에 어깨가 이렇게 넘어가야 돼.
응. 아, 다리를 꼬부리고.
팔이.
아, 어깨가 넘어가야 되는구나.
그래야 이렇게 돌아가.
아, 오케이, 오케이.
차렷 자세로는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나무야, 너 힘들겠다, 야. 얘 혼자 살래니. 아빠가 너한테 말을 거는데 왜 엄마만 쳐다봐. 아, 나무, 아빠, 나무, 아빠, 나무, 아빠, 나무, 아빠.
오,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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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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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늘은 간단히 식빵에다가 피자 만들어 먹을 거예요. 이거 식빵 냉동실에 넣어놨던 거고요. 그리고 양념되어 있는 케찹 바르고 그 위에 올리브, 파프리카, 그리고 모짜렐라 치즈 이렇게 올려가지고 에어프라이어에 구울 거예요. 요거는 제가 수유하는 동안에 남편이 다 잘라놨어요. 식빵을 얼려놨던 거라 소스가 더 잘 발려요. 빵이 딱딱해서. 한국 사람들은 진짜 가위 활용을 잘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음식에다가 가위 쓰는 거 거의 한국 사람들이 유일하지 않을까요? 치즈도 귀찮으니까 그냥 요거 가위로 자를게요. <laughs> 벌써 다 됐네. 요렇게 해서 에어프라이어에 굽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어제 사가지고 온 샐러드랑 같이 먹을 건데요. 요거 샐러드 보시면 되게 특이한 거 있죠?
오.
여기선 이렇게 버섯을 생으로 먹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좀 상상할 수 없는 음, 일인데 여기선 요렇게도 많이 먹어요. 이거는 레모네이드, 이거는 거기에서 만든 차.
알겠습니다. 먼저 피자를 먹어볼게요.
네, 맛있게 드세요.
음.
맛이 있어?
음.
너무 간단하게 만들었는데? 거의 뭐 삼십 초? 드레싱에 약간 꿀이 들었다.
그래?
약간 달콤한 맛이 나서 맛있네.
생버섯 먹어봐. 맛있어.
재료는 뭐 우리도 만들 수 있는 재료인데 드레싱이 맛있네. 어, 저 예쁜 여자 뒤에 우리가
건축에 관심 있는 학생이 만약에 파리로 오면은 지금 요 전시 일월까지 하니까 한번 보러 와보세요.
뭔데요?
일본의 목조 건축에 대한 전시인데 공짜입니다. Le bon bois au bon endroit. 음. 방법이 되게 여러 가지네.
짐벌도 있었습니다.
그래?
지금
갑자기 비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또 우비 입고 가고 있어요. 이 우비 진짜 안 샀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러니까 오른쪽을 보세요.
너무 이 우비가 있으니까 비가 무섭지 않아요.
자주 내려와요.
그쵸?
맞아요.
네.
엄마한테 가지 않아. 눌러주세요.
어, 별로 안 눌었다.
이거 팔, 팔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다시 한번 해볼까? 그래, 그래, 그래.
하나, 둘, 셋 해.
하나, 둘, 이미 동영상이야.
<laughs> 나무야, 우리 애기.
나무야, 나무야.
나무야, 나무야, 우리 애기. caméra 쳐다보는 거 봐. <gasps> 어머, 나무야.
아빠 새로 산 가방이네. 지금 보시면 어, 저 시계는 열한 시 사십오 분인데요. 제 핸드폰 시계는 열 시 사십오 분. 자는 동안에 자동으로 바뀌었거든요. 오늘부터 서머타임이 끝났어요. 그래서 한국과 프랑스의 시차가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으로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서머타임이 시작되고 끝나는 때에는 시간을 모두 수동으로 바꿔줘야 돼요.
시간을 어떻게 바꾸는 거지? 음. 음. 아빠 뽀뽀해봐.
아빠 뽀뽀.
뽀뽀.
오늘은 점심에 후무스 먹을 건데요. 후무스랑 같이 뭐 먹을까 생각하다가 이스라엘 음식점에서 먹었던 것처럼 샥슈카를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사실 샥슈카에 그 토마토 페이스트가 들어가야 한다고 하는데 집에 그런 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집에서 있는 재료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채는 파프리카, 호박, 가지, 토마토 요렇게 준비를 했고, 그리고 요거 마늘, 간마늘 넣을 거고요. 음, 토마토 페이스트 대신 양념된 토마토 케찹 넣어보려고요. 요거 넣고 파프리카 가루, 그리고 마지막에 계란 하고, 아, 파슬리는 맨 마지막에 데코로 뿌리려고요. 이게 보니까 좋아하는 야채 그냥 아무거나 넣으면 된대요. 그래서 집에서 거의 냉장고 털기 하는 것처럼 야채들을 꺼냈거든요. 있는 야채 다 꺼내서 잘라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다 그냥 넣고 볶을 거라 한 대다가. 아, 중요한 거 안 갖고 왔네. 양파, 양파, 양파. 양파 빼먹으면 큰일 나죠. 양파도 요거 하나 넣을게요. 우와, 이건 정말 토마토가 잘 익어가지고 다 으깨진다.
이게 전통 방식이 아니라 제 마음대로 그냥 아무거나 넣고 만들다 보니까 라따뚜이가 된 것 같죠? 근데 뭐 재료가 비슷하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요렇게 됐으면 여기에다가 이제 계란을 넣습니다. 아, 깨졌어. 아, 그리고 여기 치즈를 넣어야 된다고 했는데 집에 모짜렐라가 없어서 그냥 있는 거 네모치즈하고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이거 넣을게요. 샥슈카 먹는 나라 사람이 보면 기절할 레시피. 저게 뭐냐 막 너무 이상하다 막 이럴 것 같은 느낌. 김치볶음밥을 하는데 김치를 안 볶고 막 생김치에다가 밥을 비벼서 그런 느낌? 어쩔 수 없어. 없는데 어떡해. 없는데 이미 요리를 시작했으니까 어떻게든 끝을 봐야죠. 샥슈카 계란이 익는 동안에 저는 후무스 담을 거예요. 요거 후무스, 그 다음에 참깨로 만든 타히니 소스, 그리고 담아놨던 양배추 피클하고 요거 양파 건져서 올릴 거고요. 병아리콩 삶아놓은 거 있거든요. 아까 미리. 그거 여기다가 조금 올릴 거예요. 음, 색깔 진짜 예뻐. 오.
이 호점이야? 이 호점 연 거야?
응, 짝.
풉니다.
네.
와, 계란 몇 개야 이거?
세 개. 아, 계란이 너무 많이 익었다. 오래 놔뒀더니.
너무 이쁜데?
아, 빵은 참 그 귀리빵 구웠어요. 진짜 놀랍지?
와.
진짜 맛있지?
음.
그래, 내가 한다니까? 내가 할 수 있다니까?
오늘 뭐 용돈 얼마 주면 돼?
용돈? 넉- 넉넉히 주세요.
와, 이건 외식 한번 한 거다. 진짜 맛있다.
맛있지? 비슷하지? 비슷하지?
예, 처음 한 거 치고라는 말이 안 나와. 그럼 성공 아니야?
응. 오, 맛있어. 아, 근데 맛이 있는데 샥슈카 맛은 아니야. 오히려 진짜 라따뚜이에 가까워.
음.
아, 샥슈카는 다음에 다시 도전해보는 걸로. 훌륭하지?
음.
그럼 용돈 주세요.
어이구 뜨끈뜨끈해. 어이구 뜨거워. 어이구 뜨거워. 아, 기분이 너무 좋아.
아우, 이뻐라.
아, 모기가 잔뜩 물어가지고. 모기가 다 물어놨어. 나쁜 모기. 얘가 들어올 땐 안 잤는데 들어와선 자네.
응.
정말.